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이게 우리 영상 183번이었죠. 2022년 2월 11일 날 제정된 건축자재 등 품질 인증 및 관리 기준에 보시면, 자, 26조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면 살펴보겠습니다. 자, 복합자재의 실물 모형 시험이다. 문구를 읽어볼게요. 강판과 심재로 이루어진 복합자재는 한국산업표준 KSF ISO 13784-1 건축용 샌드위치 패널 구조에 관한 화재 연소 시험 방법에 따른 실물, 자, 이게 중요하죠. 실물 모형 시험 결과 다음 각호 요건을 모두 만족하여야 한다. 뭐 이제 불연 재료인 경우에는 뭐 제외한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잘 알려면 우리 183번 영상을 잘 보셔야 되고, 자, 그 전에 우리 182번 영상에 보시면, 자, 건피방 규칙, 이것도 2022년 2월 10일 날 개정된 이제 내용이었죠. 자, 건축물의 마감 재료, 예, 건축물의 마감 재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나옵니다. 11항에 보시면 강판과 심재로 이루어진 복합 자재를 마감 재료로 사용하는 경우 복합 자재는 다음 각호 요건을 모두 갖춰야 된다. 해서 첫 번째가 쭉 보시면 강판과 심재를 전체를 하나로 보아 국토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이 고시가 이 고시죠. 고시하는 기준에 따라 실물 모형 시험을 실시한 결과 국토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기준에 충족할 것 되어 있습니다. 그러려면 자, 182번 영상도 한번 보셔야 되고 183번 영상도 보셔야 되고, 그래서 요 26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준은 요겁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거는 KSF ISO 13784-1번 이 기준에 대해서 어떤 기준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준에 대해서 이제 볼 건데, 요거는 제가 뒤에 자료가 있습니다. 같이 보고 일단 결과만 볼게요. 이렇습니다. 요 기준대로 해가지고 결과가 시험체 개구부 외 결합부 등에서 외부로 불꽃이 발생하지 않을 것, 불꽃이 발생하지 않을 것, 시험체 상부 천장의 평균 온도가 650도를 초과하지 않을 것, 시험체 바닥의 복사 열량의 열량이 25kW 제곱미터 초과하지 않을 것, 시험체 바닥에 신문지 뭉치가 발화하지 않을 것, 화재 성장 단계에서 개구부로 화염이 분출되지 않을 것. 보시면 뭐 불꽃, 분출, 뭐 650도, 25kW. 이거 보시면 거의 다 flashover 기준에 준하는 기준인 것 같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시험 기준 보셨고, 이제 시험 기준, 그다음에 성능 기준 보셨습니다. 이번에는 요 기준을 한번 볼게요. 자, 기준은 제가 쭉 뒤에 내놨습니다. 요거는 그 다음 한번 더 볼게요. 자, 요겁니다. 이 기준은 자, 제가 KS 기준을 찾은 게 아니고, 자, 화재보험협회에 보시면 방재와 보험 2021년 볼륨 128호에 실렸던 내용을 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요 화재보험협회에 들어가지고 방재보험 요 128호 열어보시면 요 파일이 있으니까 한번 다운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줄친 부분만 해서 자, 요약을 좀 했으니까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축물의 화재는 점차 대형화, 복잡화되고 있다. 이에 따라 최근 국내외적으로 고층 건축물 가연성 외장재가 화재가 급속히 확산되는 화재 사고가 증가하고 있다. 97년 영국에서 24층짜리 고층이 불이 났죠. 그 원인이 가연성 외장재, 복합 파넬이었다. 여기 이제 불난 모습을 이렇게 보여놨습니다. 국내에도 영국과 비슷하게 2017년 2월에 제천 스포츠센터에 화재가 났습니다. 그때 보면 필로티 주차장에서부터 해가지고 차량으로 발생한 화재가 건물 외벽에 인화성으로 강한 가연성 외장재로 전파되었다 해서 이 가연성 외장재가 많은 이슈가 되었죠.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 해운대 불난 거고 의정부, 제천 가연성 외장재가 불 잘 타는 모습을 보여놨습니다. 보면 그 가격이 저렴하고 시공이 용이하여 단열 성능이 좋은 샌드위치 패널이 공장, 창고 등 내부 마감재로 사용하고 있으며 시장 규모는 연간 1조 원대 이상으로 규모가 엄청나다. 가연성 심재가 강판으로 덮여 있어 심재가 연소되면 급격한 연소 확대가 이루어지고 강판으로 인해 화재 진압도 어려움이 많으며 잔염이 남아 추가 화재 확산 발생의 가능성이 높다. 그래 따라서 이에 관련한 관계부처가 전문가들을 통해 샌드위치 및 외부 마감 재료의 화재 안전 성능 보강에 관하여 관련 기준과 시험 방법이 제시되어 있다. 여기서 보시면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마감 재료의 시험 방법 및 기준 변화가 우리 최근 국내는 일본 기준인 JISA에서 근간으로 73년도 이제 KSF 271이 이렇게 제정이 되었습니다. 이후 1998년에 가스 유해성 시험이 추가되었고, 그러나 정성적인 부분이 많아 시험 결과의 신뢰성 확보가 문제가 되어 2004년에 KSF ISO 1182 불연성 시험 방법, 2008년에는 열 방출률 시험 방법 추가되어 되어졌고, 이제 2009년 이제 건축물의 내부 마감재에 대한 난연 성능 기준을 정해서 현재에 이르고 있다. 지금은 또 바뀌었죠. 2022년에 다 통합돼 가지고 마감을 바꿨죠. 182번, 183번 영상, 183번 영상으로 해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뭐 국내는 이렇고, 자, 선진 외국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시험 방법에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화염 확산 지수 및 연기 확산 지수로서 재료의 난연 성능을 평가하는 소형 시험 방법과 더불어 실대형 크기의 시스템을 대상으로 하는 실대형 시험 방법 기준을 적용하고 있다. 자, 보시면, 자, 국내는 우리 이제 소형 시험체 대상 마감재를 해가지고 우리나라는 이렇게 소형 시험 방법만 하고 있고, 일본도 소형 시험, 그러니까 미국도 이렇게 소형 시험, 유럽도 이런 소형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준은 조금 다르지만 소형 시험을 하고 있지만 그 일부 보시면 미국이나 유럽 등은 이게 실대형, 보시면 소형 시험 방법도 하고 이렇게 실대형 시험을 방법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또 검증합니다. 그러나 이번에 들어온 거는 보시면 ISO 13784-1 해가지고 샌드위치 패널 전용 시험 방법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규정은 다르지만 외벽 마감 재료 시험 방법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 요걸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도입된 실대형 시험 방법 및 기준이 이렇게 일본 시험 방법 및 기준을 바탕으로 도입된 이 시험 방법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제기되어 왔다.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개요 부분에 좀 쓸만이 되겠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부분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다. 보시면 현행 건축법으로 건축물 마감재료에 대하여 난연재료, 준불재료 이상 사용하고 있으나 복합재료 및 시공 방법에 따른 외부 마감재료의 수직 확산 및 내부 마감재료의 연소 확산에 대한 검증이 불가하다. 단일 자재는 이렇게 시험 방법에 대해서 할 수 있지만 샌드위치 패널 같은 복합 자재의 경우에는 성능 평가에는 부적절한 부분이 존재한다.
아마 이런 이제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볼 영상은 요겁니다. 실대형 내부 마감 재료 시험 방법 및 기준입니다. 자, 요겁니다. KSF ISO 13784-1 건축용 샌드위치 패널 구조에 대한 화재 연소 시험 방법을 적용하여 재료 등급이 아닌 flashover 발생 유무에 따라 화재 연소 성능으로 분류해서 쭉 도입할 예정이지만 지금 도입됐죠. 요겁니다. 요게 지금 요게 도입이 됐죠. 자, 성능 기준은 다음과 같다. 성능 기준은 우리 그 고시에 보면 나와 있죠. 시험체 개구부의 결합부 등에서 불꽃이 발생하지 않을 것. 자, 두 번째로, 자, 시험체 천장 위의 평균 온도가 650도 넘지 않을 것. 네, 복사 열량이 25kW 제곱 넘지 않을 것. 시분이 뭉치가 발화되지 않을 것. 그다음에 화염이 분출되지 않을 것. 요 결과치입니다. 그리고 자, 시험 개요를 한번 볼게요. 좀 크게 하겠습니다. 자, 시험 개요가 이렇습니다. 시험 개요는 잠시만요. 자, 시험 개요 이렇습니다. 자, 시험 장치는 아래와 같이 구성됩니다. 시험체의 구성 형태는 실제 사용되는 시공법, 골조형, 그다음에 자립형. 골조를 쌓는 부분이고, 자립형은 스스로 이렇게 골조에 들어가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샌드위치 패널만 이렇게 구성한 부분. 그러니까 보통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여기서는 지금 골조형으로 나눴습니다. 골조형. 골조형인데 시험체는 입면도 평면도 열었습니다. 높이 2400, 폭 2400, 그 다음에 DB 3600이고 개구부가 800에 2000입니다. 800에 2000이고 개구부 열전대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렇게 열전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벽면하고 천장에도 열전대가 있으면 이 부분은 좀 그리기 곤란해서 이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면도 보시면 이렇습니다. 요 P1, P2가 있는데, 자, P는 하원의 위치입니다. P1은 골조가 없는 경우, 골조가 없는 경우 여기 하시고, 골조가 있는 경우에는 여기 하원을 둡니다. 하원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가스 유입, 프로판입니다. 가스를 이렇게 유입하시면 격자형 도망이 있고 그 위에 자갈을 쌓고 또 격자형 도망이 있고 모래를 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화염이 피어오릅니다. 이렇게 화염이 피어오르는 이유는 다공성 물질을 가상하여 이렇게 화원을 만듭니다. 이 화원이 요겁니다. 요거. 아시겠죠? 그리고 열전대는 실외측 및 내측으로 설치하며 각 패널의 외부 표면 중앙선, 각 패널의 3분의 1 지점 코어, 개구부의 상단에 3분의 1 지점 설치하고 뭐 요거 보시면 됩니다. 많이 어렵죠? 제가 이렇게 KS 규격을 확인해서 왔기 때문에 한번 여기 이렇게 설치하고 뭐 측면도 설치하고 천장도 설치합니다. 열유계는 시험체 바닥 중앙에 여기 열유계 설치합니다. 그리고 버너는 쭉 해서 여기 설치합니다. 그래서 시험 장치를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자, 시험 방법입니다. 시험 방법은 이렇습니다. 시험 방법은 다음과 같다. 시험체 내부에 개구부 반대 벽면 모서리에 착화원을 접하게 두고 점화한다. 처음 10분간 100kW 하고 그 후 10분간 300kW. 처음 10분은 100, 그 후 10분간은 300kW까지 증가시키고 20분 후 추가적인 열 출력이 없이 10분간 관찰한다. 시험체 내부에 화염이 노출되었을 때 시험체의 연소 성능을 평가한다. 화재 성장 단계에서 개구부로 화염이 분출하지 않을 것 해서 이렇게 시험 방법입니다. 요 실내형 외부 요거는 다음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험 방법 하시고 결과는 요거였죠. 성능 기준은 요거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쭉 보시면 자, 이 부분에 대해서 KS F ISO 13784-1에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